안녕하세요. 건강백세 프로젝트입니다. 혹시 지금도 수많은 영양제들 앞에서 이걸 먹어야 하나? 이건 괜찮을까? 고민하고 계시나요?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영양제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니어 건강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나이가 들수록 꼭 챙겨야 할 영양제 4가지와 불필요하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영양제에 대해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영양제를 선택하는 현명한 기준 3가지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영양제 선택에 대한 고민을 확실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꼭 챙겨야 할 영양제 4가지. 자, 그럼 첫 번째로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제 4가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 비타민D 뼈 건강의 필수 파트너. 첫 번째는 바로 비타민D입니다. 비타민D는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데요. 나이가 들면 피부의 합성 능력이 떨어집니다. 마치 햇빛이라는 친환경 배터리 충전소에서 충전을 해도 배터리 피부가 노후되어 충전이 잘 안 되는 것과 비슷하죠. 그래서 영양제는 부족한 충전량을 채워주는 보조 배터리 같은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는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고 면역력 강화, 우울증 예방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2. 칼슘 튼튼한 뼈를 위한 초석. 두 번째는 칼슘입니다. 비타민 D와 짝꿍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몸을 하나의 튼튼한 건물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뼈는 그 건물의 기둥이고 칼슘은 기둥을 단단하게 만드는 시멘트입니다. 나이가 들면 시멘트가 점점 부실해져서 건물이 약해지는데 칼슘 영양제는 약해진 기둥을 다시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뼈 건강뿐 아니라 근육 기능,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오메가3 뇌와 눈의 수호자. 세 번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우리 뇌를 수도 없이 많은 자동차가 달리는 고속도로라고 생각해보세요. 오메가3은 도로 위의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최고급 엔진오일과 같습니다. 염증을 줄여 도로에 쌓이는 먼지나 장애물을 치워주고 뇌세포의 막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치매 예방과 눈 건강에 좋고 혈액순환을 도와 혈관 건강까지 지켜줍니다. 4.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장 건강의 열쇠. 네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우리 장 속 환경은 마치 하나의 정원과 같습니다. 건강한 정원을 가꾸려면 좋은 작물을 심고 잡초를 뽑아야 하죠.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속 유익균이라는 부지런한 농부들입니다. 이들이 많아야 유해균이라는 잡초들을 물리치고 면역력이라는 튼튼한 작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영양제. 이번에는 반대로 굳이 먹을 필요가 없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영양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검증되지 않은 만병통치약 영양제. 이것만 먹으면 모든 병이 낫는다는 광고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영양제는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영양제는 의약품이 아닙니다. 비싼 가격만 지불하게 하거나 정체불명의 성분으로 인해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2. 과도한 고용량 비타민. 많이 먹을수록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비타민을 과도하게 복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E 등은 몸 밖으로 배출되지 않고 축적되어 오히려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를 과다 복용하면 간 기능 이상이나 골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3. 의약품과 상호작용하는 영양제. 만성질환으로 인해 약을 복용 중이라면 영양제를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을 복용 중인데 비타민 E를 과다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영양제를 선택하는 현명한 기준 3가지. 수많은 영양제 앞에서 혼란스러우셨죠? 이제 여러분이 직접 좋은 영양제를 고를 수 있는 현명한 기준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성분과 함량을 꼼꼼히 확인하기. 영양제통의 뒷면을 꼭 확인하세요. 비타민D 1000IU, 오메가3 1000mg처럼 성분과 함량이 명확하게 표기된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내게 꼭 필요한 성분만 담긴 단일 성분 제품을 고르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2. 흡수율이 좋은 형태인지 확인하기. 같은 영양소라도 우리 몸에 얼마나 잘 흡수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칼슘은 구연산 칼슘 형태가 탄산 칼슘보다 흡수율이 더 높습니다. 이처럼 어떤 형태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면 더 적은 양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3. 안전성 검증 마크 확인하기. 영양제는 식품이지만 의약품처럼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제품 포장에 GMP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및 품질관리 기준 마크나 국내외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는 해당 제품이 안전하게 제조되었음을 보증합니다. 마무리 및 결론. 오늘 우리는 꼭 필요한 영양제, 주의해야 할 영양제, 그리고 영양제를 고르는 현명한 기준까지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영양제는 말 그대로 보조제일 뿐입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먹어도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싱싱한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먹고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영양제 복용 전에는 반드시 의사나 약사에게 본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에 대해 말씀하시고 상담을 받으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건강한 100세 시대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